사랑하는 젤리와 무럭무럭 자라고 있는 손주들이 있어서 행복한 젤리 아빠예요.
아빠, 간식!
그렇지. 젤리 아빠가 운행하고 있는 교통약자 이동지원 차량이에요. 수다를 떨면서 운행하고 있는 젤리 아빠.
그랬다는 저기 하나가 넘치더라고.
딸과 손주들이 탄 자동차가 옆에 온 것도 모르고 아빠의 수다는 계속되고 있어요.
깨끗하거든, 그물이. 정수기 나오고 걷어지는 물이니까. 뭐, 우리 딸. 딸. 어디 갔다 와? 우리 딸이야.
딸이라고요?
작은 딸. 뭐야. 어떻게 아빠인 줄 알았어? 어떻게 아빠인 줄 알았어? 빨리 찍어.
할아버지 안녕.
어디 갔다 오는 거야?
선이 유치원에서 데리고, 선이 유치원 데리고 와, 할머니네가. 아니.
여기 운전하는 사람은 어?
하이.
아, 사위.
유리!
안성 할머니? 아, 그러네. 우리 할아버지. 가지야.
아, 우리 유리, 이뻐.
귀엽다.
유리!
여기 엄마 닮았네, 딸내미가.
하비! 야, 내 모자 거기 줘.
아, 맞아. 받아주세요.
이놈의 모자. 참, 집에 사탕 있는데 나 가져가야 되는데.
아빠까봐 반가워서 그랬네.
뭐, 어떻게, 나는 못 봐서 처음에 어떻게 했어?
근데 이렇게 문 열고 이렇게 막 손 흔들더라고. 뭔데 저러나 했지? 아빠였구나.
이번에는 아이들과 만남을 갖기 위해서 보쌈집으로 젤리 아빠가 달려가고 있어요. 밥 먹는 모습은 생략하고 이사 온 지 얼마 되지 않은 혜인이네 집으로 식구들이 모두 모였습니다.
아, 이모부는 아닌가 보다. <laughs>
아가가 먹는 거구나.
이모부가 먹는 건 아닌 걸 확실하게 아는 것 같아.
그 유리 애기 때 먹던 거지? 익숙한 빨대.
응.
한번 먹어봐. 먹어봐. 그걸 맞아.
아, 진짜?
이렇게 먹는 거지. 이거 동생한테 알려줘. 이렇게 먹는 거라고 알려줘야 돼, 유리가.
2년을 먼저 태어났다고 언니 노릇 톡톡히 하는 우리의 유리.
태어나요.
어떤 때는 유리가 다 커버린 아이 같아요.
다, 지가 또 누나.
혜인이를 사랑하는 유리의 마음이 잘 보여요.
선아, 사나이는 울지 않아.
야, 한잔해.
우와.
그만 재미없어요.
우유.
선아, 다른 거 볼까?
<laughs> 우유.
아니야? 이거 볼까?
언니가 우유 주네.
맛있다. 이게 해봤는데 맛있네.
저 아까 콜드 해봤네. 이거 드세요.
어? 안 먹는데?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안 먹어? 유리가 먹을래? <laughs> 유리가 먹어볼래?
유리는 혜인이한테 우유 먹이고 싶은데 이미 배부른 혜인이는 더 먹을 생각이 없어요.
안 먹어 이제.
빗놀이래.
네, 시작한대.
오늘따라 떼를 쓰며 엄마를 괴롭히는 선이.
예민해, 예민해. 상당히 예민해.
오빠 선이와는 다르게 착하게 동생도 돌봐주고 무언가 열심히 배우려고 하는 우리의 유리.
바위가 쌓여놓으면 어쩔.
참으로 장래가 촉망되는 예쁜 어린이에요.
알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뭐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요.
저 새끼 오늘 왜 저래 저거. <laughs>
유범이 여기 손수건 좀 주라. 오빠 이거 손수건. 가, 가! 악기야 물러나라. <laughs> 악기야 물러나라. <laughs> 악기가 쉬는 게 확실해. <laughs> 이거 이거 불도 나온다? 이거 봐라. 안 나오네.
찡찡거리면서 엄마를 괴롭혔던 선이. 이번에는 반대로 엄마한테 엄청 심한 역공을 당하고 있어요.
이야.
유리의 혜인이에 대한 사랑은 계속되고 있어요.
아니에요.
언니 고마워. 이거 고정하는 거 애기 때문에 쪄야 되겠다.
그거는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이거?
네.
이거 아팠어 봐.
유리는 혜인이가 귀엽고 예뻐서 어찌할 줄을 모르고 있어요.
이거 애기 때문에 아니 이거 없었어 나
이거 가져가실래요?
나 그렇지.
네.
귀여워.
드디어 이거 확보했어. 이거 필요해. 아, 이거 없으면 안 돼. 촬영하는데. 이게 다이소 판다는 거라고?
네, 5,000원.
5,000원이면 사는 거야?
네.
뒤에서는 장인과 사위들, 아저씨들의 촬영용
되게 좋은데? 이거 저기 그 쿠팡에서 10,000원,
저거 거기
짐벌을 가지고
15,000원 더 되는 거 같아.
아, 이거는
스타필드에서 사지 않아?
옥신각신 떠들고들 있어요.
다이소고 이게
아, 그래?
아니 근데 이게
짐벌 이게.
우리가 잡아줘.
아, 짐벌 줘봐봐. 아, 짐벌 안 뺏어갈게. 아, 그리고
아, 뺏어갈게.
이거는 뺏어가시면 안 돼요.
아, 이건 저기 추적하는 거 아니야? 아, 그건 나도 알아.
네, 맞아요.
근데 그건 나는 안 상관없어.
요거는 뺏어가시면 안 돼요.
아니.
<laughs>
아니 저희는 그 제거 완전
하고 좋은 건데 짐벌 무겁긴 해도.
아니야, 그거 못 써. 그거는 짐벌 그 1세대 같은데.
좋아해. 그거 얼마짜리인데?
야, 너보다 더
어?
그 짐벌 그
비싼데요?
<laughs>
저것보다 더 좋은 건데요, 그러면?
근데 이거, 아니야,
그걸 80만 원 주고 샀다고?
옛날에
이거는 저기 그, 야, 가져와봐. 가져와봐. 이거 저 얼굴 이렇게 해놓고 이게 추적하는 거 아니야?
그거는 카메라가 추적하는 거고 이 짐벌 자체가 추적하는 건 아니에요.
아니, 줘봐봐. <laughs>
<laughs> 이거 가져가시면 안 돼요.
많이 먹어. 최정 80만 원짜리 주고 산 거를 그렇게 처박아 놓고 있다고?
내가,
핸드폰 꽂아야 돼요.
아니, 근데 이거,
최정.
그,
둘이 뭔가 대화하고 있는데?
이거 핸드폰 꽂아야 돼요.
귀여워 애기들.
아니, 그건 아는데, 나는 짐벌은 별로 저기 신뢰를
둘이 대화하고 있어.
아유 애기들.
못하고, 오히려 이게,
근데 이게 왜냐면은 떨림이 적어가지고
아 왜 유리 혜인이 먹게 둬.
아, 떨리면 어차피 핸드폰 잡아주니까 상관없어.
혜인이 먹게 둬.
이거 좋은데? 이걸 쿠팡에서 판다고? 그러면 지금 쿠팡에 최소한 5,000원이면 판다는 얘기 아니야.
아유 예쁜 새끼.
살렸네. 삼각대도 딱, 내가 쓰던 거 조정되고.
아 왜 뺏어?
저거 다이소에서 산 거예요.
이건 다이소
이걸 동생인 거를 아는 거잖아.
얘 뽀뽀, 뽀뽀 한 번 더 해줘, 뽀뽀. <laughs> 여기다. 여기 이마. 뽀뽀.
이마에다가 뽀뽀해줘.
이마에 뽀. <laughs> 여기다. 여기 이마. 뽀뽀.
이마에다가 뽀뽀해줘.
이마에 뽀뽀.
<laughs>
<laughs> 좋아해. 이마에 뽀.
아 감사해요. 자 유리 이거 오빠가 파는 팔찌.
선아, 너 지금 좀 그 졸업식 때 뽀뽀하는 아저씨 같다. 한철 노리는 것 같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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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잘 나와봐, 잘 나와.
어.
또 들어가. 아니 들어가는 거 잘 들어갔는데 나오는 게 또 못 나와. 어?
<laughs>
이모부 머리숱 많아서 괜찮아.
아, 아.
확실하게 뜯어, 확실하게.
떼다 떼다 떼다.
잡고 있으면서도 슬퍼?
어?
너가 하는 행동이 맞는지도 슬퍼?
내가 왜 이런. 슬퍼.
<laughs>
이건 아닌데. 울어.
혜인아, 근데 나쁜 짓 다 하고 나서 슬퍼하면 뭐해?
뽑혔어. <laughs> 뽑혔어.
이모부 머리가 다 뽑아놓고 슬퍼하면 뭐해?
아, 왜 울어? 아, 아니야. 아빠가 안 울렸어. 아빠가 안 울렸어.
근데 혜인아, 너 되게 피해자 코스프레 쩐다. 네가 할 건 다 해놓고 울면 뭐해?
이렇게 어린아이들과의 옥신각신 왁자지껄 가족 모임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쓰레기 내려고 쓰레기를 버리러 동네 돌로 나가면 아줌마들 이렇게 아줌마들 아빠를 빼다 말랐네 말랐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아빠 닮았다고. 알겠어, 알겠어. 애들만 불러줘.
진짜 앉아줬나?
응, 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부러운 나이.
축하합니다. 여기 불어. 세게 불어. 자, 이거 선이가 그린 편지인데
벌써 목이 오는 것 같아. 우와.
이모, 이거 케이크고
고마워. 아,
우와, 선이 고마워.
이거 볼래?
설마 차키를 두고 왔니?
어.
선.
귀여워, 잘 그렸는데.
이거 레오인데 누워있는 레오야.
아빠 보내. 아, 그래?
이거 레오 선?
어, 레오 딱 나왔네.
레오 고추야.
아, 레오랑 나랑 케이크밖에 없어.
안성 할아버지 만나고 싶은 사람 손! 선이? 유리는 안 보고 싶어? 젤리, 안성 젤리 할아버지 만나고 싶은 유리 손! 예!